자, 다음 문제 봅니다. 자, 다음 문제 봤더니 a가 0과 1 사이에 있고요. 다음 부등식이 이거를 만족한대. 자, 이 부등식을 뭐를 할 거냐면 일일이 다 쪼개자. 자, a의 2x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a의 x제곱 곱하기 a, 그 다음에 빼기 a의 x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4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양변에 얼마를 곱할 거냐면 a의 4제곱을 곱할 거야. 왜 그러냐면 이거 음수 없애려고. 그럼 모든 항에 a의 4제곱을 곱하라는 얘기죠? 그럼 a의 4제곱 곱했더니 너는 a의 2x제곱에 곱했더니 a의 1제곱 마이너스 a의 4제곱 모든 항에 곱하는 거야. 자, 너는 곱했더니 a의 x제곱에 a의 5제곱 빼기 a의 x제곱에 너는 그냥 1이라고 볼 수 있죠? A의 0제곱이니까 1. 됐니? 여기까지 갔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너를 봤더니 <clears throat> 뭐 인수분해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a의 4제곱, 요거 보자. 자, a의 2x제곱은 그냥 놔두고요. 그럼 너는 a 곱하, 요거 다시 쓸게. A 곱하기 a의 2x제곱에 요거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a의 x제곱에 a의 5제곱에 ax제곱 이항한 거야. 자, 마이너스 a의, 플러스 a의 x제곱 마이너스 a의 4제곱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 공통인수 있나 확인해 보자. 공통인수 봤더니 ax제곱, ax제곱 여기 들어가 있고 a의 aa 이렇게 들어가 있네. 자, 그럼 너를 뭘로 묶을 거냐면 ax제곱에 a로 묶는다. 그럼 남은 거 여기 a에 x제곱 남아있고 여기는 누가 남았니? Ax제곱 a 묶였으니까 a의 4제곱 이렇게 남아있게 되겠죠? 그럼 이거 마찬가지 괄호 이렇게 쳐버리면 ax제곱 마이너스 a의 4제곱이 0보다 작은 거잖아. 그럼 여기 공통인수 뭐 들어가 있냐면 ax제곱 빼기 a의 4제곱 들어가 있으니까 ax제곱 빼기 a의 4제곱으로 묶어버리면 남아있는 게 ax제곱 곱하기 a 플러스 1 이렇게 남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자, 두 개를 곱해서 뭐가 된다는 얘기지? 0보다 작은 음수인데 봐. 여기 문제 조건에서 a는 0과 1 사이에 있다라고 주어져 있죠. 그러면 누구는 음수가 나올 수 없니? 이 곱해서 음수란 얘기는 두 개 중에 하나는 음수란 얘기잖아. 그런데 얘는 항상 양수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A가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그러면 누구만 음수가 된다는 얘기냐, 누구만 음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냐면 a의 x제곱 빼기 a의 4제곱 너만 0보다 작은 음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해합니까? 자, 그럼 a의 x제곱은 넘어가서 a의 4제곱이 됐고, 자, a가 0과 1 사이에 있다 그랬으니까 지수의 범위는 이렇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따라서 x는 얼마보다 크다? 4보다 크다라는 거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